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맵 도라도에서 오랜만에 맥크리 한번 해볼게요. 맥크리 안 한 지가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아서 에임 연습 좀 할 겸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토르비욘, 오른쪽에 토르비욘 터렛.
이게 이제 그 저품질에서도 오브젝트 표시가 똑같이 돼가지고.
그래갖고 토르비욘이 간접 상향 먹어가지고.
적 포탑을 파괴했다.
응.
저쪽 메이 올라있어요?
솜브라.
멈추시.
뭐야? 메이만 보고 있었는데.
상대방 둘 다운이에요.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아우. 헤드로 두 방.
아, 참.
어디 보자.
아이고, 왜 그게 들어갔나.
이제 파라 빼지 그냥. 맥크리 나왔는데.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2층에 메이.
요즘지 라인.
서둘 거 없잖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잘못 살렸다. 아.
대가를 치를 뿐.
솜브라 개피.
메이, 메이, 메이.
다음에 한판 쏘지.
걔 개피.
아, 손보라 이거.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메르시 잡고.
아.
나이스.
저기에
와.
얘네 2층 안 먹었어요, 아직. 위도.
어?
오, 죽는 줄 알았네, 씨.
네?
어이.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도.
아, 쟤 바꾸지, 이제.
문신 소리 났는디?
아, 솜브라 지금 근처에 있을 거예요.
금방 올게. 여기 적포.
아씨.
포탑 까고, 위도우 체력 반이고,
아,
맥크리 어디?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성당 2층에 애들 다 2층에 다 잡았어.
라인 뒤에 위도우.
뒤에
제발, 제발, 제발. 라인님, 라인님! 나 진짜 죽어요!
대박.
안녕.
와.
뭐야, 쟤. 왜 저래. 혼자서.
저 힐 좀 해주십시오.
지금, 차라리 지금 쓰지.
꼼짝 말라고.
써야겠다, 써야겠다. 살아야 죽겠다.
굉장히
어둠의 기운이 느껴졌어.
아, 뭐야. 아,
여기 안에 솜브라.
솜브라 개피해요, 그거.
도망갔어. 뭐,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라인 궁 있네요. 라인 궁 있어요. 라인 부조화. 돌진!
석양이 친다.
포탑 내가 까줄게. 그냥 가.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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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라인 부조화. 라인 핑 두 칸. 토르비욘 피 두 칸. 라인 뒤에. 어머나 세상 이게 뭐야.
석양이 친다. 나 불붙었어.
겁나 아프네.
잘했다.
이거 신사 좀
왼쪽에 거 200킷 해킹 땡겼어요.
아, 해킹돼. 피앙카, 피앙카, 피앙카.
아, 도망갔어.
아파!
아, 위에
올라갔네.
얘네 위도 뺐어요.
잡았다. 잡았다.
헐.
잡았다. 우리 파라 죽고요. 아, 이거 아프다. 솔저 진짜 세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실하려다가 내가 힐러들이 다 죽었어요.
아! 화염강타를 맞네, 이걸.
근데 솔저 진짜 세졌다. 몇 대 안 맞았는데 머리 체력 그냥 벌레 빠진 거.
이걸 왜 맞아. 오른쪽 위로 갑시다, 오른쪽 위로.
이거면 충분해.
드디어 파라 뺐네.
EMP 냄새, EMP 냄새. 솜브라 2층.
아, 초월 아까운데.
누가 장의사 좀 불러.
나이스
탑 위에 있다.
메르시 보조.
오른쪽에 토르비욘.
내 손에 불 붙었다.
잠깐, 잠깐.
아, 살려줘 제발.
저 레즈 있어요. 그냥 죽어도 돼.
살리죠, 그냥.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화물에 솜브라.
라인 좀 붙어봐. 화물에 붙어.
얘네 목표.
아, 얘네 나 잡으러.
아, 뭐 세 명이 따라가지고.
뭐야 얘네.
라인 부조화. 아이, 아파. 루시우 반피였어.
저 레즈 찼어요.
뒤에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솔저. 솔저 반피.
저 지하에 있을게요.
나 불 붙었어.
나이스.
석양이 친다.
GG.
승리. 2명 동시 처치. 최고의 플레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석양이 친다.
참.
응? 아, 솜브라 궁도 도중에 끊을 수 있게 패치되면 좋을 것 같아.
네, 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사기가 되나.